보물? 엄청난 보물. 자, 소문나기 전에 떠나야 하니까 지도를 줘.
나도 같이 가.
안 돼.
날 데려가지 않는다면 이 지도는 다른 사람한테 넘길 거야.
그게 로즈 아일랜드라는 걸 누가 알아?
아, 내가 말해주면 되지.
로즈 아일랜드가 어딘지 아는 사람은 해적들밖에 없어.
이 항구에 해적은 널렸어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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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laughs> 그 섬에 보물 찾으러 간다고 떠들어봐라. 널 죽이고 지도만 뺏어갈걸. 보물 앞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넌 몰라. 자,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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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지도 가져와.
나도 갈 거야.
너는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
내가 왜 안 돼?
너무 위험해.
그건 괜찮아.
넌 너무 어려.
17살이야 나.
진짜 멀다고.
바다가 그렇지 뭐. 왜?
지도 가져와.
나도 갈 거야.
너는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아, 내가 왜 못 가?
방해된다고.
내가 잘할게. 어?
경험도 없고.
나 모태 해적이야.
없는 말 만들지 마. 입만 살았어.
해적이 그렇지 뭐.
절대 안 돼. 만약에 보물 때문이라면 걱정 마. 챙겨줄게. 날 믿어. 바다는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무덤. 아, 바다는 이 세상을 삼킨다.
바다로 떠난다.
절대 안 돼.
안 되긴 뭐가 안 돼. 장미와 해골 표시 잘 봐.
절대 안 돼. 야! 야!
이런 미친야, 이런 미친야, 세상 미친놈. 일로 와. 이 칼로 너의 배를 가르고 지도를 당장 꺼내야겠다. 아파도 조금 참고 기다려. 죽는데 시간 별로 안 걸려. 와,
내 배를 가르겠다고? 지도는 여기 들어있어. 날 그냥 데려가면 되잖아. 어?
지도를 먹다니,
이미 삼켰어. 이제 우린 같은 배를 탄다.
지도를 먹다니,
이미 녹았어. 이제 우리는 한 팀이야.
미친놈,
나는 한 마리
독한 놈,
패왕거북이.
모태해적놈.
이것이 모태해적의 힘이다.
섬으로 드디어 출발한다. 장미섬으로 해적들만 알고 있는 이곳으로 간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